팬다입니다.
안녕하세요.
불꽃무사님의 사악한 성? 이라고 쓴 거 아닌가요?
성이야. 그냥 성.
사악성.
그냥 성이라고.
<laughs> 사악성이라 써있는데?
어디?
아, 내가 잘못 봤구나.
응, 잘 보세요, 이거.
어, 잘못 봤네요, 제가. <laughs>
안녕하세요, 경비원님. 어, 언제 죽었어?
경비원이 한 명이 죽었군요.
아니, 어디 왜 죽었어?
돌아가셨어.
안녕하세요. 여기는 발, 발전소예요.
어깨를 <laughs> 베고 있습니다. 어깨를 베, 베고 있습니다.
발전소예요.
제가 지금.
여기는 상점입니다.
제가 지금 이 어깨를 베고 있습니다. 님 얼굴 공개 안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
여기선 귀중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어요.
자, 올립니다. 딘딘딘딘딘딘딘딘. <laughs>
여기는 언제 업그레이드 했다는 바로 인챈트의 집입니다.
딘딘딘딘딘딘.
근데 상당히, 상당히 싸요. 얘 하나랑? 여기는 세 개나 끝이에요.
에메랄드 세 개죠?
근데 내구성하고 효율 이예요.
안 좋네요.
좋아, 이거. 이건 천국엔 내구성밖에 없지만.
안 좋네요.
이건 지옥 아이템.
안 좋다는
음. 여기는
주민티비라는
주민집. 근데 다이아몬드 칼.
이라는
왜냐? 좀비 죽이.
좀비를 죽이자. 좀비를 죽이자. 콱콱콱. 우와.
여기가 바로 이거 보세요.
곰렘의 선 불꽃무사이지 마을회관도 사용.
네, 아래층이 마을회관이고
방금 찍었는데 다시 찍으라 했습니다.
죄송합니다. 여기가 바로 제 방이에요.
나빠.
여기에 숨겨진, 여기에 숨겨진 힘이 있, 미안.
나빠. 나빠. 나빠.
여기에 숨겨진 힘이 있어요.
완전 나빠.
여기에 숨겨진 힘이 있어요. 갑자기 짜증날라요.
숨겨 나빠.
야, 나 욕 나온다.
응.
나도 사춘기 왔어, 임마.
우리 오빠가 더 심한데.
그러던지.
우리 오빠 방에서 냄새 나는데.
여기에,
냄새가 더 심한데.
여기는 신비한 힘이 잠들어 있어요. 아, 여기는 돈이 있어요.
돈돈돈돈돈돈.
드래곤알.
<laughs>
드래곤알.
니마.
왜?
뭐예요?
이 침대를 부시고 싶어요.
부시세요. 부시세요.
상자다.
어, 상자가?
과연 무엇이? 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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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던.
자, 부시라 한 거 부시라. 부셨다는. <laughs> 잠시만요. 밑에 거, 맨, 맨 밑에 거 드래곤 알 가봐요.
활용의 알?
네.
위에 거는요?
없어요.
아, 왜 안 바꿔놓으셨어요? 다,
아, 이건 제 개인용이고 그냥 이거는.
음, 친구랑 할 때 한, 하는 거예요?
예. 그때, 그때 걔 이름을 따서 넣을 거예요.
저랑 합시다.
멀티 할래?
멀티? 오케이. 시간 날 때 말해.
음, 근데 너 서버 열 줄 아냐?
열 줄 아는데?
그래? 그때 가자.
오빠가 열어야 돼.
알아. 근데 나 하는 법 몰라. 그때,
오빠 그거 열면 내가 좀 이따 이거 하고서 알려줄게.
응, 응. 네, 여기 신기한 힘이 있을 것 같아요.
부셔봐요.
우와!
부셔보라니깐요.
이 그림이 아깝잖아.
아깝긴.
아까워. 이 다음.
안 아깝긴요.
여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?
아이, 진짜 조용히 좀 계세요.
응?
문이 안 열리네요. 열렸습니다. 자, 들어갑시다.
쓰리, 투, 원.
꽁! 드래곤 안 잡았나요?
우와! 뭐지?
드래곤 안 잡았나요? 아직? 여기에서?
드래곤아 못 보셨나요?
보셨는데 초보분들이 못 보셨어요.
아,
초보분들 제대로 보세요.
잡았어요. 증거를 여기다 남겨놨어요. 이 발광석을 따라가면은 증거를 남겨놨어요.
어디 있죠? 어디 있죠? 아, 진짜로.
드래곤알.
드래곤아 이미 설치했죠.
그리고 제일로 지-, 제일 큰 증거.
에휴. 오빠, 현중이 오빠,
왜요? 왜요? 전 불꽃무사예요.
말았겠는데
응.
왜 이렇게 찍었어?
계단?
응.
그냥,
힘들게 올라가겠다.
그냥 하고 싶어서 이렇게.
반대쪽으로 돌리겠습니다. 제가 힘들거든요. 해가 떴습니다. 저기 반쪽에 해가 있는 거 보이죠?
우와!
누르세요. <laughs> 내가 누르고 간 게 힘들어.
어, 여기는 내 방이야!
어, 제 손가락이 보이나요?
그러니까,
제 손가락이 보이나요? 안 보이나요? 제 손가락이 제, 제가 보는데도 아, 보이, 보이지 않거든요?
왜 이,
보이나요? 아, 보이네요. 이제 봤네요.
여기는 광산이에요.
자, 강산에 들어가기 전에는 제 손가락을 봐야 됩니다. <laughs> 들어갔어. 자, 들어갔답니다.
여기는 엘리베이터.
자, 내려갔다가 옵니다.
내려갑니다. 올라갑니다.
자,
여기는 신비한 힘이 담겨져 있어요.
잠시만요.
오.
멈출게요.
헐.
네. 이거 할 건데, 봤죠? 에메랄드. 에메랄드가?
부서졌어요?
안 돼!
어, 잠깐만요.
에메랄드 근처에 주민 설치하지. 주민 설치해봐. 어떻게 반응하는지. 초보분들, 제대로 보세요.
던던, 다라던. 반응 없음.
오빠, 오빠, 우리 뭐 만들자. 잠시만 멈출게요.